동맥경화, 나이 들면 오는 거 아니야? 많은 분들이 이런 생각을 하십니다. 하지만 아닙니다. 이건 조용한 시한폭탄입니다. 그리고 생명을 앗아가는 전조증상, 이미 몸이 보내고 있을 수 있습니다. 증상이 없다고 안심하면 안 돼요. 우리 몸은 아주 작지만 치명적인 신호로 위험을 알려줍니다. 이 4가지 증상 보이면 절대 무시하지 마세요. 첫째, 다리가 자주 저리고 아프다. 걷다가 종아리가 당기고 앉아있는데 다리가 저릿저릿? 단순한 근육통 아니고 말초동맥질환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특히 계단만 올라도 아프다? 꼭 병원 가세요. 둘째, 발톱 다리털 변화. 다리털이 빠지고 안 자란다. 발톱이 변색되고 두꺼워졌다. 이건 혈액순환 장애일 수 있어요. 미용 문제가 아니라 혈관 건강 경고등입니다. 셋째, 발만 유독 차갑다. 상체는 따뜻한데 발만 얼음장처럼 차다. 그건 체질이 아니고 동맥이 좁아져 혈류가 못 가는 것일 수 있습니다. 양말을 신어도 안 따뜻해진다면 의심하세요. 넷째, 성기능 저하. 중년 남성이라면 특히 주의. 갑자기 발기력 저하가 생겼다. 심리 문제보다 혈관 문제일 가능성이 큽니다. 성기능에 관련된 혈관은 가장 민감한 혈관입니다. 따라서 먼저 반응합니다. 동맥경화는 갑자기 터지는 병이 아닙니다. 작은 증상들이 하나씩 쌓이다가 심근경색, 뇌졸중으로 이어집니다. 괜찮겠지보다 한 번 더 의심하고 확인하는 것. 그게 여러분의 생명을 지킵니다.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도움이 되는 정보 받아가시기 바랍니다.